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에스겔 4장을 묵상합니다. 에스겔 4장에는 행동화된 기별, 이것이 에스겔 4장의 내용입니다. 아주 짧은 몇 구절로 구성된 에스겔 4장에는 하나님이 선지자에게 기별을 담아 행동을 요구하는 여러 가지 명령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90일은 좌편으로 누워서 자고 40일은 우편으로 누워서 모로 자도록 명령합니다. 에스겔 4장 4절과 5장 5절 6절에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1년이니라. 390년과 40년이 어떻게 산출되었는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북방 이스라엘이 독립을 해서 여로보암으로부터 에스겔 시대까지 아마 390여 년이 걸린 걸로 유추됩니다. 그리고 유다가 아주 신속하게 타락하기 시작한 기간 정도로 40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자신의 몸을 줄로 동이기도 하고 인분으로 땔감을 대신하여 떡을 구워 먹도록 명령합니다. 이처럼 행동화된 기별을 요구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선지자로 하여금 자신이 받은 그 기별이 확실함과 분명함을 경험하기 위함이고, 그런 이상한 행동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장차 당할 일들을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선지자의 이러한 이상한 행동은 이스라엘이 어떤 처지에 놓이게 될 것인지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신속하게 그 사실들이, 이야기들이 퍼져나갔을 것입니다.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행동화된 기별이 가장 신속하고 사람들의 마음에 각인되는 방법이기 때문이지요. 여하튼 선지자의 행동은 그 시대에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기별이 되었고 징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선지자는 그의 삶으로 기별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어떤 사인을 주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바울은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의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고 고린도후서 3장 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서 기별을 읽습니다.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생활 양식을 통하여 세상에 일어날 장래의 일들을 예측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내 삶과 말과 행동은 세상에 어떤 사인을 주고 있는가 하는 엄숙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재림교인들이 행동하는 것을 보면 예수님이 금방 오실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지, 아니면 저 사람들은 늘 때가 다 됐다고 하면서 저들이 사는 것을 보니 재림은 아직 한참 먼 것 같이 보인다고 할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과 16절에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오늘 우리는 세상에 어떤 냄새를 풍기고 사는가? 세상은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보고 읽는가? 이 새벽은 이 엄숙한 질문 앞에 자신을 다시 한번 추스리게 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으로 세상에 어떤 사인을 주고 계십니까? 하나님, 저의 말과 행동이 세상에 그리고 이웃에 어떤 사인을 주었는지 고민합니다. 재림 성도다운 삶이었는지 아니면 기별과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삶이 기별이 되고 말과 행동이 세상에 오시는 주님의 재림의 징조가 되는 그런 삶을 기대합니다. 표리부동의 삶을 용서해 주시고 삶과 기별이 일치하는 그런 재림 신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의 이끄심을 사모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거룩한 성령의 이끄심에 굴복된 생애가 되게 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